이거는 음, 도는 걸 확인했었던 거고요.
음, 저녁, 저녁에 와서. 음, 이게 열어놓으면 조금씩 움직이지.
음,
음, 근데 지금 이게 일 분, 일 분 돌렸죠?
네.
열어볼게요.
네.
안 돌죠?
음, 움직임이 없습니다.
네. 해결된 거예요.
네.
지금 살만한데 메꾸라 치고 다시 지금 압력 넣은 상태인데 게이지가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네. 네. 그게 새는 거예요?
이게 새면 안 돼요. 지금 다 잠궈놓고 다 잠궈놨거든요. 구옥이다 보니까 뭐 조금씩 셀 수는 있는데 수전이 이렇게 꾸준히 떨어지는 거는 지금 어디 배관에 누수가 있다.
네.
어제 제가 계량기 확인한 거랑 똑같이 누수가 지금 있는 상태예요.
예, 예.
꾸준히 압이 지금 빠지고 있습니다. 방금 고객님한테도 설명드렸고, 이제 어, 청음으로 이제 위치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들리려나 모르겠네요.
안 들릴 것 같아요.
뭐 잠깐 꺼달라고 해야 되나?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고.
압력 몇이에요?
압력 지금 삼 킬로그래ම්?
삼 킬로그램?
사 점 삼 킬로그램 넣었습니다.
음, 계속 오 킬로그램 정도로 유지해줘요. 압력 계속 빠져요?
네.
네?
네, 꾸준히 빠져요.
화장실 이상한 소리 나네. 아, 좀 닦아보자.
어.
얘는 위에서, 위에서 들리지?
그러게.
그치? 들려?
네.
봐봐.
그냥 귀로도.
이게 뭔 소리야?
그니까. 그냥 귀로도.
계속 들려.
음.
이거 화장실 깨야 되는데?
음.
아, 화장실이네.
화장실이에요?
화장실 깨야 돼요.
음.
화장실.
보면 압을 뺐죠?
네.
압을 빼고 다시 화장실 가보면
아, 맞는 타일을 말씀하시면 아예 없어요.
네.
이 타일이 <laughs> 아예 어, 단종된 지가 한 이십 년 넘었을 겁니다. 이런 타일은 없어요.
이십 년이 넘었지.
압을 빼니까 소리가 안 들리네요.
이 타일은 없어요, 이거. 뭐.
사장님 그거 한번 잠근 다음에 보시려는 거예요?
네. 네?
아, 네! 아, 이따가 가시면 된다고.
뭐라고 하셨어?
삼 분 있다가 가지.
아, 삼 부.
아, 삼 분이요? 네, 네.
어, 귀, 귀, 저, 귀 저보다 좋으신데? <laughs>
아이고, 식사를 또 준비해 주신다 그래가지고.
장갑도 똑같네.
예, 뭐, 예, 장갑 똑같.
물론 수전 쪽에 문제는 아니란 얘기네.
음.
메꾸라 시킨 다음에 어, 그 다음에 한 번 더 확인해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이거 빼면은 우선 이, 여긴 타일 잘라놓은 데가 있어서 보이긴 할 거거든요.
네.
조금 보이는 데서 봐서 이 주, 주변인지 간단하게 끝날 건지 아니면 음, 막상 소리가 울려서 지금 오히려 여기가 크게 들리거든요.
음, 음, 음. 네.
유격 있는 쪽이어가지고
네네.
한번 압력 빼고 이쪽 수전 풀어보죠.
네. 그럼 저 압을 뺄게요.
네.
네, 압력 좀 넣어볼게요.
네, 누가 시키고.
음. 메꾸라 쳐놨으니까 압을 한번 넣어볼게요. 음, 아까 전이랑 다르네요. 좀 더 지켜볼게요. 테프론이 이렇게 안 감겨 있는 건 또 오랜만에 봅니다.
네, 여기 찌꺼기도 없잖아요.
그 찌꺼기도 없네요. 음, 붙어있는 테프론도 없습니다.
안 감았나 봐?
봄쯤에 수정 가셨다 그러는데 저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테프론 때문에 누수되는 집 정말 많았거든요.
네, 아래 찌꺼기도 없고 어두워.
아이고,
아랫집이 전기 쪽으로 떨어져.
업자 불러다가 가셨을 것 같은데.
네, 그쵸. 할머니가 가시, 가신 거 같잖아요.
그쵸. <laughs> 테프론 이제 감아가지고 다시 수전 연결했습니다. 이제 압을 좀 연결해볼게요.
아, 아까랑 어떻게 변화가 있는지.
음, <clears throat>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볼까요?
이게 날라가서 나니까 사람
사 점 육이거든요. <clears throat> 좀 더 지켜볼게요. 다시 켰는데요. 음, 압의 변화가 없습니다. 네, 확인 마칠게요. 어, 마지막으로 물 잘 나오는지 확인할 거예요. 어, 찬물도 붓고 따뜻한 물도 잘 나오고 있어요. 또 저희가 간 다음에 물이 제대로 안 나오면 안 되니까 네, 이런 거 다 지금 다 확인하고 저희 철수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 마세요.
예. 아니, 다 잘 고치시면 좀 다행이에요.
저희가 기계로 다 확인한 거라서 문제 없는 거 확인된 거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
예. <laughs>
음, 저희는 이제 철수할게요.
이게 추워지니까 여기 여기 이거 좀 좀 잘 해놓으시고, 네, 열어, 열어놓으시면 얼어버리니까 배관.
예, 닫아야지. 음.